안녕하세요. 양재아이티입니다. 항공 master bill 입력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ster bill 화면으로 들어온 방법은 항공, master bill, master bill 관리 화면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입력하신 house BL에서 master bill number 파란 글씨 더블 클릭 혹은 오른쪽 quick 메뉴에 master bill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master bill 화면으로 넘어왔을 경우 입력하신 house BL을 토대로 기본 정보는 채워져 들어옵니다. 그럼 Mark Description 탭에서는 Mark Description Handling Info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하단에는 dimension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필요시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기타 정보 탭에서는 출력용 운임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있고 입력 방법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운임을 행 추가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행 추가됐을 경우 운임 코드 그리고 단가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앞쪽에 기재하신 기본 정보를 토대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상단 버튼들에는 검색, 신규, 저장, 삭제, 출력과 같은 버튼들이 있고 오른쪽 quick 메뉴와 상단 버튼의 끝 메뉴는 동일한 메뉴입니다. 그럼 quick 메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ster BL list는 master BL 리스트로 이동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하단에 master BL 출력 버튼은 IATA 양식을 그대로 제공하고 있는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이 팝업 창에서는 원하시는 대로 수기 수정이 가능합니다. 수정하신 후에 report type을 원하시는 타입으로 지정하시고 프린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하신 폼으로 출력이 되게 되고 하단에 수정하신 사항이 그대로 반영됩니다. 해당 팝업 창에서 수정하신 내역은 출력물에는 반영이 되고 BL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master BL 복사 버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시면 복사하실 항목들을 왼쪽과 오른쪽 운임 정보 AMS까지 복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복사하실 항목들 전부 체크해 주신 후에 하단 Target BL number에는 복사하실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번호를 적은 후 Apply 누르셔도 되고 입력 없이 Apply를 누르셔도 됩니다. Master BL 번호 변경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변경 기능은 마찬가지로 바꾸실 master bill 번호를 하단에 Change Master BL Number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적어주신 후 Apply 눌러주시면 해당 번호로 바뀌게 됩니다.
번호 변경 아래쪽에 적하 목록 출력, 적하 목록 파트너 기재되어 있는 출력물, 파트너 manifest로 영어로 나오는 출력물, 그리고 적하 목록 전송 화면으로 이동 버튼, 하기신고 화면으로 이동 버튼, DO 전송 화면으로 이동 버튼이 있습니다. 그 외의 버튼들은 하우스와 동일한 버튼들로 청구서, 정산서, 지출결의서 이동 버튼이 있고 하단에는 계산서들의 이동 버튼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PL시트로 한 건에 대한 실적을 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검색 유형으로 맞춰서 검색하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출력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출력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출력하신 출력물은 원하시는 타입으로 PDF 혹은 엑셀, 이미지 파일로 지정하셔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문서관리, 그리고 변경 이력을 볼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master bill 입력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